99년 10월 20일 삼성과 롯데 플레이오프 7차전 경기 날이었는데 역전에 재역전이 계속된 엄청난 경기였어. 삼성이 2대 0으로 앞서가던 6회 초에 경기의 흐름을 바꿀 엄청난 일이 벌어져.
만루 홈런이라도 쳤어요?
롯데의 외인 타자 호세가 솔로 홈런을 쳤어. 기분 좋게 3루를 돌아 나올 때 홈으로 돌아와 하이파이브를 하는데 관중석에서 온갖 오물이 쏟아졌어. 그리고 계란 하나가 호세의 사타구니에 맞은 거야.
정말 큰일 날 일인데요.
문제는 이때부터 시작됐는데 흥분한 호세가 관중석에 방망이를 던지면서 관중과 롯데 선수단 사이에 싸움이 시작됐어. 싸움이 계속된 가운데 호세에게 퇴장이 선언됐고 격분한 롯데의 주장 박정태가 과감한 결정을 하게 되지. 퇴장하는 선수들에게 김명성 감독은 또 이런 일이 생기면 몰수패를 강력히 주장하겠다고 설득했고 호세만 퇴장하며 경기가 다시 시작됐어.
그 와중에 경기를 했다니 대단한데요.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경기의 흐름이 바뀌어 버렸지 뭐냐. 그날 경기는 롯데의 승리로 끝났고.
자, 중견수, 자, 중견수, 자, 중견수 넘어갔습니다.